자, 십삼 호 문제 풀이하겠습니다. 음식점에서 서로 다른 다섯 종류의 만두가 있대. 그 다음에 네 개씩 담아서 하나의 상품을 판매하겠대. 상품을 구성하는 만두의 종류와 개수에 각 상품의 이름을 붙이라고 할 때 준비해야 할 이름의 개수를 구하여라. 자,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결국엔 다섯 종류의 만두 A, B, C, D, E라고 하자. 이때 내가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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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한 종류에서 네 개를 담아서 상품을 만들면은 A가 네 개가 들어가 있는 만두 세트 이렇게 되는 거고, A, A, B, C라고 하면은 A 두 개, B 하나, C 하나가 들어가 있는 만두 세트가 되는 거야. 결국에는 구성의 다름을 가지고서 만들 수 있는 상품이 몇 가지냐? 이건 바로 중복조합 들어가는 거지. 자, 종류가 다른 만두가 다섯 개가 있었죠. 그리고 나는 몇 개를 선택해서 오기만 하면 돼. 이 안에 구성이 A, B, C, A 이렇게 구성이 돼도 A 만두 두 개, B 만두 하나, C 만두 하나라는 것의 차이는, 구성의 차이는 없기 때문에 이땐 같은 상품이 되는 거지. 그래서 결국에는 같은 공 네 개를 굴리면 됩니다. 그럼 집어넣으면은 중복 대상은 하나, 둘, 셋, 넷 다 다른 종류의 만두 다섯 개, 최대 몇 번까지? 네 번까지 중복시킬 수 있지. 자, 오에이치 사 가지의 상품의 개수가 만들어지는 거야. 문제 표현을 우리가 알고 있는 걸로 바꿔줄 수 있느냐에 해당되는 문제라 보시면 되겠지. 직접 이렇게 표현해 보면서 어, 가닥을 잡아 주셔야 됩니다. 중복조합으로.